와신상담 월왕구천 이천오백 년을 기다린 검. 기원전 사백구십사 년 오나라와 월나라는 전쟁을 하였고 월나라의 왕 구천은 패배했다. 그는 오나라 왕 부차 앞에 무릎을 꿇었고 왕이었던 자가 이제는 노예가 되었다. 부차는 그를 매일 독약인지 모를 약을 마시게 했고 매일 부하들이 보는 앞에서 비굴한 충성을 맹세하도록 강요했으며 마구간에서 말과 함께 지내게 했다. 그러나 그는 죽지 않고 이를 악물었다. 이 치욕을 절대 잊지 않겠다고. 그러던 어느 날 운명처럼 그녀가 나타났다. 잡혀온 그녀는 이 세계의 사람이 아닌 듯한 신비로운 여인이었다. 힘들어하는 그녀를 지극히 보살피며 그는 그녀를 지켰다. 목숨을 구해준 그를 그녀 또한 사랑하게 되었고 그렇게 삼 년을 버티던 어느 날 거짓 충성을 맹세하고 풀려나게 되었다. 그는 홀로 떠날 수 없었고 그녀에게 달려왔다. 손을 꼭 잡으며 그녀에게 꼭 구하러 오겠다고 말했다. 보름이 지난 후 그는 그녀를 구하기 위해 밤을 틈타 성으로 숨어들었다. 그는 조심히 그녀가 있는 방까지 들어와서 그녀의 손을 잡아주었다. 그는 그녀를 구출하여 성을 빠져나왔고 버려진 오두막에 도착했다. 그리고 방에 들어온 그녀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물었고 그는 매달아둔 곰의 쓸개를 내리며 가족과 부하들을 모두 잃었소. 그 사실을 단 일초도 잊지 않기 위해 곰의 쓸개를 매일 빨아먹고 있어. 그녀는 그런 그가 너무나 애처로웠다. 그녀는 사랑하는 그에게 모든 것을 말해주었다. 그녀는 먼 미래에서 왔는데 전쟁 중인 오나라에 잘못 내렸다가 실수로 잡혔다는 말과 함께 자신은 금속을 연구하는 학자라고 했다. 그런 그녀의 말을 멍한 눈으로 바라보던 그는 너무나 피곤했는지 스르르 잠이 들었고 그녀는 뭔가 결심한 듯이 바깥으로 나갔다. 한참을 숲길을 걸은 그녀는 자신의 비행선을 발견했고 그 안으로 들어갔다. 그녀는 황금빛의 금속재로 그에게 줄 검을 만들고 있었다. 검을 다 만든 그녀는 비행선에서 나와 그에게로 돌아갔다. 그녀는 자신이 만든 검을 그에게 보여주었고 그는 그 검으로 주변의 나무를 베어보았다. 단단한 통나무는 순간 두동각이 되었다. 놀란 그는 그녀에게 이 검이 어디에서 났냐고 물었고 그녀는 당신을 위해 내가 만들었다고 말했다. 그녀는 자신은 미래의 사람이라 떠나야 하는데 내가 가면 당신은 나와의 모든 기억을 잊게 될 것이며 이 검을 내가 준 것 또한 기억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검에 당신의 것이라 표시를 했으니 잘 챙겨서 꼭 원하는 바를 이루라고 했다. 그녀의 손에서 빛이 나왔고 그는 바로 쓰러졌다. 그녀는 한참을 그의 어깨에 기대어 있다 떠났다. 다음날 아침 월왕구천은 깨어나자 기분이 이상했고 바로 옆에 황금색 천에 쌓여있는 검을 발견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검이 기억나지 않았다. 검을 뒤집어본 그는 깜짝 놀랐다. 월왕구천 자작 용검이라 적혀있었다. 내 검이었나? 월왕구천은 이 칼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가지게 된 건지를 기억을 못하지만 자신의 것이라 적혀있으니 믿을 수밖에 없었다. 그는 이곳에 너무 오래 머물렀다 생각하고 자신의 이름이 적힌 검을 가지고 그곳을 떠났다. 그녀는 영원히 만나지 못할 그의 뒷모습을 가슴에 새기며 바라보고 있었다.
월나라로 돌아온 구천은 그녀가 만든 검으로 흩어진 병사들을 모으고 칠 년 후 오나라를 쳐들어갔다. 그녀가 만들어준 황금검 앞에 수많은 적들이 쓰러졌고 그의 검만 보면 달아났다. 전쟁이 끝날 무렵 그의 앞에 부처왕이 잡혀왔고 그가 보는 앞에서 스스로 자결을 하였다. 월나라를 되찾은 구천은 나라를 번영하게 만든 뒤 마지막까지 그녀가 만든 검을 가슴에 품고 있었다. 시간은 흘러 이천오백 년의 세월이 흘렀고 그 검이 다시 세상에 나타났다. 천구백육십오 년 중국 후베이성 고분에서 녹슬지 않은 채로 날도 손이 베일 정도로 그대로였다. 분석한 결과 이 검은 현대의 기술로도 만들기 힘들 만큼 특별한 합금으로 만들어졌고 검의 표면에는 현대의 레이저로 디자인한 것처럼 수십 개의 다이아몬드 패턴이 새겨져 있었으며 특히 칼날의 날카로움은 초고온 열처리 기법을 사용한 것 같았다. 유명한 고고학자는 이렇게 말한다. 이 정도의 검을 만드는 기술이 있었다면 왜 계속 만들지 못했을까요? 그건 월왕 구천의 검은 당시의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는 반증입니다. 무엇보다 칼에 쓰여진 여덟 글자는 마치 이 검이 자신의 검인 걸 잊지 말라고 쓰여진 것 같다고 말했다. 그때 한 여인이 천천히 검에 다가와 검을 내려다보았다. 그 검에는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선명하게 월왕 구천 자작 용검이라 적혀 있었다. 그녀는 속삭였다. 그래요? 이 검은 분명히 당신이 쓰는 검이에요. 드디어 당신이 나에게로 왔군요.